사진 출처, 소셜 미디어를 통해 루머가 빠르게 퍼지는 모습. 챗지피티 생성, 카더라 통신의 탄생 배경. 소문이 생겨나는 이유소문 혹은 카더라 통신은 인간 사회의 가장 오래된 정보 전달 수단 중 하나입니다. 과거 부족 사회에서는 불확실한 정보라도 생존과 관련된 중요한 단서로 여겨졌습니다. 현대에 들어서도 누군가 말했다더라 라는 식의 정보는 우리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사회적 관계를 강화하는 도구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소문이 사실과 다를 경우 개인의 명예를 훼손하거나 사회적 갈등을 유발하는 등 부작용을 낳기도 합니다. 특히 불확실한 정보를 신뢰하려는 경향은 확증 편향이라는 심리적 요인에서 비롯됩니다. 자신이 믿고 싶은 정보에 더 가치를 부여하는 우리의 특성이 루머를 확대 재생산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허위 정보의 확산 메커니즘. 에스엔에스가 만든 거짓말의 제국. 오늘날 카더라 통신은 이전보다 훨씬 빠르게 퍼집니다. 그 이유는 바로 소셜미디어, 에스엔에스와 디지털 플랫폼의 발전 때문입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짧고 충격적인 정보가 더 많은 좋아요와 공유를 얻습니다. 이러한 알고리즘은 정보의 신뢰성을 따지지 않고 주목받을 만한 내용이라면 순식간에 확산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허위 뉴스나 왜곡된 사실을 담은 콘텐츠가 빠르게 퍼지면서 특정 인물이나 단체에 대한 신뢰를 훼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카더라 통신은 단순한 개인적 소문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혼란을 초래하거나 심지어는 정치적 도구로 악용되기도 합니다. 이는 디지털 시대의 정보 홍수 속에서 정보 검증 능력의 중요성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사진 출처, 허위 정보로 인해 신뢰가 깨지는 사회적 영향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그림. 챗지피티 생성, 불신을 조장하는 카더라 통신. 무책임한 정보의 위험성. 카더라 통신은 단순한 소문에서 그치지 않고 개인과 사회 전반에 심각한 불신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는 특정 단체나 인물에 대한 허위 사실이 퍼지면서 발생하는 불필요한 갈등입니다. 예를 들어 트웬티가 부정행위를 했다더라는 확인되지 않은 소문이 퍼지면 사실 여부와 상관없이 해당 개인이나 조직에 대한 부정적 이미지가 자리 잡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소문이 나중에 사실이 아니라고 밝혀져도 이미 형성된 불신은 쉽게 회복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또한 카더라 통신의 무책임성은 정보의 출처를 확인하지 않고 전달하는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이러한 태도는 개인 간의 관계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의 신뢰구조를 약화시키고 공동체의 의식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카더라 통신은 우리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소셜미디어의 특성을 활용하며 현대 사회에서 점점 더 강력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 결과 개인의 삶이 훼손되고 사회적 불신이 깊어지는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정보를 공유하기 전에 반드시 사실 여부를 확인하고 출처가 불분명한 정보는 신뢰하지 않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또한 비판적인 사고를 통해 정보의 맥락과 의도를 분석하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더 이상 카더라 통신에 흔들리지 않기 위해 우리 모두가 신중하고 책임있는 태도를 실천해야 할 때입니다. 이를 위해 에스엔에스상에서 정보를 공유하기 전 한 번 더 출처와 진위를 검증하는 습관을 길러야 할 것입니다.